배우 고경표가 독특한 헤어스타일을 소화한 모습을 공개했다. 고경표는 십오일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오래전 추운 날의 처피뱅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고경표가 눈썹 위로 짧게 자른 앞머리에 옆머리에도 일자로 자른 독특한 헤어스타일로 변신한 모습이 담겼다. 특히 고경표는 마치 장난감 레고 머리 같은 모습의 파격적인 처피뱅 스타일을 선보여 눈길을 끌었다. 한편 고경표는 최근 영화 사십오 분의 육 촬영을 마쳤다.